나와 함께하면 더 굉장한 걸 경험할 거야. 더 신나게 날뛰거나 아니면 죽거나 선택하라고, 친구.
들어오라고 한 적 없는데.
거참 야박하기는. 손이 또 슬슬 말을 듣지 않는다고.
아예 전속 정비사로 부려먹을 생각이군.
<laughs> 마도공학은 우리 중에 네가 최고잖아.
괜찮은 신형 의수로 바꿔줄 수 있는데 왜 굳이 지금 걸 고집하는 거지?
너무 기계팔처럼 보이는 건 마음에 들지 않아. 자꾸 옛날 생각날 것 같아서.
팔에 힘 빼. 인공근육 상태를 확인할 테니.
멜키르는 안 물어보네? 내 팔이 왜 이런지.
프라이버시엔 관심을 두지 않는 주의다.
에? 여자의 과거는 묻지 않는 거야? 멋진데?
에휴, 어쩌라는 거냐? 꼬치꼬치 캐물어봐 주기라도 했으면 하는 건가?
그냥 내 팔에만 관심 두지 말고 나한테도 관심 좀 가져달라는 거지 뭐. <laughs> 멜키르 박사님. 인생은 자유롭게, 일은 확실하게. 어서와, 친구. 연희? 에이, 아니야. 걔는 차라리 외부인에 가깝지. 우릴 모으긴 했지만 우리 대장은 따로 있어. 팔라누스라고. 텔루스에서 구를 시절에 정체를 밝히지 않은 녀석이 물건을 하나 옮겨달라는 의뢰를 했어. 사실 청부일 하다 보면 그런 일 부지기수야. 뭔 놈의 비밀 많고 사연 많은 놈들이 그렇게나 많은지. 어쨌든 난 옮기기만 하면 돈을 받으니 상관없지만 말이야. 문제는 몬스터 출몰 지역을 지나야 한다는 건데. 물론 내 실력이라면 가끔 출몰하는 몬스터 따윈 별것 아니지. 그래서 물건을 옮기고 있었는데 몰려드는 몬스터 수가 평소와 달랐어. 진짜 장난이 아니었다고. 몬스터들 공격에 차는 박살났고 난 고립된 채 밤새도록 몬스터들과 싸웠지. 그리고 다음날 물건을 회수하러 온 게 무려 군용 헬기였지. 놈들은 몬스터를 유인하는 장치를 개발해서 실험 중이었던 거야. 내가 옮기던 물건의 정체가 바로 그거였어. 군인들은 당연히 생존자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나 봐. 그런데 내가 살아있자 당황하더니 죽여서 입을 막으려 했어.
총알도 떨어졌고 손가락 하나 움직일 힘도 없었고 이번에야말로 나도 끝이라 생각했는데 그때 하얀 군복을 입은 딱 봐도 높아 보이는 여자가 군인들을 말리더라고. 그게 팔라누스였어. 난 군대는 영 체질에 안 맞았지만 팔라누스가 말했어. 죽을지 아니면 자기 밑에 들어올지 결정하라고. 그런데 그 눈빛이, 아, 이건 뭐 협상의 여지가 없겠더라고. 죽긴 싫으니 어쩌겠어? 부하가 되는 수밖에. 인생은 자유롭게, 일은 확실. 뭐 대장하고의 인연은 특별하지. 대장 아래에 들어간 후에 말이야. 날 상대로 이런저런 테스트를 해보더라고. 그러더니 가능성은 충분하지만 지금 당장의 실력은 형편없다지 뭐야. 기초가 없다나 뭐라나. 그래서 난 아, 또 그런 녀석이구나 싶었지. 나한테 그런 말을 한 녀석들이 전에도 많았거든. 물론 내가 팔다리 하나씩은 분질러준 후에는 그딴 말 못하게 되었지만 말이야. 그래서 언제나처럼 대련을 청했어. 까불지 못하게 그 재수없는 허연 낯짝을 뭉개줄 생각이었거든. 그런데 확실히 차원이 다르더라. 길거리에서 배운 싸움 기술하고 맨날 사람 죽이며 전쟁에서 쌓은 기술은 말이야. 난 흠씬 두들겨 맞았고 다음부터는 까불지 않고 팔라누스의 훈련을 따랐어. 그래서 지금처럼 강해질 수 있었지. 뭐 처음에는 재수없다고 생각했지만 팔라누스가 이래저래 내 뒤를 많이 봐줬더라고. 내 범죄 이력도 말소해줬고 살 수 있는 집도 마련해줬고 들깨처럼 살았던 날 사람처럼 살 수 있게 해줬어. 은혜를 갚네 마네 이런 건 내 체질에 안 맞지만 팔라누스한테만큼은 빚이 있어. 아, 그런데 내 그 복잡 미묘한 마음을 팔라누스가 기가 막히게 이용하는 거 있지. 군 관련 범죄나 자기 피를 묻힐 수 없는 비공식 작전들 말이야. 싹 다 나한테 던지더라니까. 인생은 자유롭게, 일은 이래봬도 난 말이야. 텔루스에서 제법 날리던 청부업자였어. 빚도 받아주고 물건도 옮겨주고 필요하면 사람도 죽였지. 사실 난 갓난아기 때 버려졌어. 당시 텔루스는 치안이고 복지고 뭐고 다 엉망이라 그렇게 버려진 아이들은 죽게 마련인데 난 운이 좋았지.
떠돌이 거지들이 무슨 생각이었는지 날 데려가서 길렀거든. 하지만 출신이 그러니 동네 아이들에겐 거지라며 놀림당하기 일쑤였어. 금방 내가 다 두들겨 패서 평정했지만 말이야. 근데 내가 패준 녀석 중에 제법 높은 군인 집안 아이가 있었나 봐. 부모에게 기사교육을 받은 녀석이었는데 내가 아무렇지도 않게 두들겨 팼더니 내 재능이 보통이 아닌 걸 눈치챈 녀석들이 있었어. 사냥꾼들이었지. 먹고 살기도 막막했겠다. 언제까지 거지로 사는 것도 싫었겠다. 그러니 뭐 어쩌겠어? 놈들을 따라서 온갖 일을 하게 된 거지. 아, 텔루스의 사냥꾼은 이곳에서 말하는 사냥꾼과는 의미가 다르다? 그 귀여운 너구리 수인 생각하면 큰일 나. 수렵보단 인간 사냥, 정보 사냥, 뭐 이런 의미가 크거든. 어쨌든 그렇게 사냥꾼, 아니 청부업자가 되었고 실력을 쌓은 후에는 독립하며 놈들과 관계도 정리했지. 그렇게 뒷골목에서 홀로 생활하며 날리는 청부업자가 된 거야. <laughs> 그때가 좋았지. 마음껏 총질하고 마음에 안 들면 다 때려부수고. 고민 따윈 없었거든. 지금은 뭐... 하... 인생은 자유롭게, 일은 확실하게. <laughs> 응? <laughs> 응? 인생은 자유롭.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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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은 자유롭게, 일은